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같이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사십육 면에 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저물 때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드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가지십니다. 이십 절 말씀이 저물 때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아, 이제 이 자리에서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유월절 그 마지막 날이 시작되고 있는 장면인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던 그 한 집에 들어가셔서 제자들과 함께 둘러 앉으시고 식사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사를 나누시는 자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시는데, 그런데 전혀 그 식사의 자리에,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꺼내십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저물 때에 십사 일, 일월 십사일 유월절이 시작되는 그 장면이죠. 저물 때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배신할 제자가 누구인지, 어떤 꿍꿍이가 있는지. 대제사장을 만나고서 그 자리에 같이 앉아있는 가룟 유다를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각각 예수님께 묻고 있는 거죠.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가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혹시 자기일까봐, 그렇죠? 제자들이 각각 예수님께 여쭙는데, 아, 나는 그렇지 않은데 혹시 내가 그렇게 연약해서 실수하고 넘어질까 봐 그렇게 걱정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 묻고 있는 거죠. 또는 나는 아닌데, 나는 전혀 그렇지가 않은데 예수님께서 나를 그렇다고 생각하실까 봐, 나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오해하실까 봐 걱정하면서 예수님, 저는 아니죠, 이렇게 묻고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각각 예수님께 여쭙고 있는 이 자리에 누가 같이 앉아 있습니까? 바로 그 현장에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가룟 유다입니다. 이미 대제사장 가야바를 찾아가서 은 삼십에 내가 내 스스로 넘겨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맺고 이 자리에 들어와 앉아있는 가룟 유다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왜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가룟 유다의 생각을 다 아시잖아요. 이미 다 그 계획을 알고 계시잖아요. 무슨 짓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예수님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강하게 꾸짖으시든지 책망을 하시든지 못하게 하시든지 그러시지 않고 왜 이렇게 돌려서 말씀하십니까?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먹을 때 한창 식사를 하던 중입니다. 그렇죠? 그 유월절 그 마지막 만찬을 같이 이렇게 나누고 있던 그 자리에, 그죠? 왜 이렇게 돌려서 다 있는 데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게다가 이십삼 절 말씀도 보시면 이 제자들이 다들 조바심이 나서, 그죠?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닌데요. 이러면서 예수님께 여쭙고 있는데 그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 거야. 예수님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반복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십오 절도 보시면 이제 마음이 찔리고 초조함을 느끼던 도둑이 재발저리는 그런 가룟, 가룟 유다가 그제서야 나섭니다. 그제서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세 번째 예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정말 나인 걸 아시나? 다 알고 계시나? 그러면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세 번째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제서야 네가 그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게 어떤 장면입니까?
왜 예수님 다 아시는데도 돌려서 돌려서 빙빙 돌려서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참다 못한 유다가 나서고 그제서야 세 번째 너라고 지목하시는 예수님이십니까? 이게 어떤 장면일까요? 왜 처음부터 너잖아. 네가 다 그 준비해 놓고 왔잖아. 네가 대제사장 만나고 왔잖아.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왜 빙빙 돌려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기회를 주시는 거죠. 돌이킬 기회를 예수님 주고 계시는 겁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다 아시지만 모든 의도를, 그 계획을 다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고 계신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결국 어떤 길로 나아갑니까? 자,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 말씀입니다. 좀 넘겨서 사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실 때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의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내어 잡는지라. 여러분, 결국 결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유다의 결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두 번, 세 번 기회를 주시면서 말씀하시고 그의 마음에 찔림을 주시고, 그래서 나는 아니지요, 유다마저 그렇게 자신을 확인하면서 내가 말한 그가 바로 너다라고 지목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유다가 지금 어떤 길로 나아갑니까? 사십팔 절에 이미 작전을 다 짰지요. 입을 맞췄습니다. 그죠? 내가 다가가서 볼에 입을 맞추는, 인사를 나누는 그가 바로 예수다 라고 그 회당에서 파송된 칼과 몽치를 든 군병들과 다 계획을 짜고 예수께 나와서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유다의 선택이었죠. 나인 걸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예수님 다 아시는 걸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계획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 길로 나아가고 있는 가룟 유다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도, 우리 속에도 이 유다가 있지 않는가 하는 거죠.
혹시 내 안에도 이 가룟 유다가 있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를 따른다고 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상관없이 예수님과 다른 길로 걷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길이 아니라 세상을 쫓고 나의 야망을 쫓고 나의 욕심을 쫓고 은 삼십의 탐욕을 쫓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예수님 가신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가룟 유다는 제자들 그 틈에 있었습니다. 아니요, 삼 년 반 동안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과 똑같이 배우고 똑같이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가룟 유다의 결국 선택이 무엇입니까? 결국 그가 무엇을 향해 나아갑니까? 예수님 가시는 길, 그 길이 아니었습니다. 전혀 다른 길로 그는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욕심을 쫓고 탐욕을 쫓고 돈을 쫓아서 그가 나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너무나 안타깝지만, 너무나 안타깝지만 교회 안에 있다고 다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 우리가 들어오고 있다고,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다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정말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 있는가? 정말 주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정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가신 길로 우리가 따라가기를 씨름하고 있는가? 몸부림치고 있는가? 그런 믿음의 성장과 성숙이 우리에게 있는가? 주님이 그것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런 주님 가신 길로, 주님을 닮아가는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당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사랑 앞에 우리의 삶이 이런 믿음의 자리로, 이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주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는 거죠. 쉽지 않죠. 어렵죠. 실패할 때가 많이 있죠. 되지 않는 것처럼, 그대로인 것처럼 우리의 삶이 여전히 그 자리에서 맴맴 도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보십시오. 가룟 유다만 아니라 사실은 나머지 열한 제자도 다 예수님을 뿌리치고 도망가잖아요. 이 마지막 그 예수님 잡혀가시는 그 자리에서 누구도 예수님 곁에 있지 못합니다.
다 두려워 떨며 예수님을 잡아간 군병들이 나도 잡아갈까 두려워서 다 숨어들고 마는 그런 제자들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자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면서 그들을 다시 붙잡아 주실 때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는 그 삶의 고백들을 가지고서 열한 제자가 예루살렘 교회의 위대한 리더들로, 복음의 증인들로, 땅끝까지 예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쓰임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삶의 모습들 아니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연약하죠. 넘어짐이 있죠. 실패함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기를 소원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하고 믿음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결단하면서 나는 안 돼. 난 이것뿐이야. 난 이게 최선이야가 아니라 오늘도 부르심 앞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맡겨드리면서 주님 앞에서 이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일.